우리는 이런 데이터를 모아서 도식을 만들어내고 무의식적으로, 자동적으로 사용을 합니다. 근데 이게 지금 셀카랑 무슨 상관이야 싶죠? 우리는 사실 어릴 때부터 어떤 도식을 하나 만들어냈어요. 안녕하세요. 매주 일요일 저녁 찾아뵙는 심리학 꿀팁 박량입니다. 여러분, 셀카 찍을 때 어떻게 찍으세요? 보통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찍죠. 밑에서 위로 이렇게 찍는 사람은 별로 없을 거예요. 누가 셀카를 위에서 아래로 찍는 거야? 이렇게 교육을 해준 적이 있나요? 없죠. 우리는 본능적으로, 무의식적으로 셀카를 위에서 아래로 찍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도 심리학적인 요인이 포함이 되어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우리가 왜 본능적으로 셀카를 위에서 아래로 찍는지 궁금하죠? 그럼 같이 한번 알아봅시다. 이 현상의 원인에 대해서 이해를 하려면은 도식, Schema라는 개념에 대해서 이해를 할 필요가 있어요. Schema 되게 일본 사람 이름 같지 않나요? 난 맨 처음에 이거 배울 때 약간 그런 느낌 들었었는데, 뭐, 하, 스키마상, 막 아리가또, 막 약간 쓸데없는 소리였고요. 제가 예전에 인지적 구두쇠라는 개념에 대해서 이야기한 거 기억나세요? 몇 번 이야기했어요. 그 서평 특집에서도 이야기했었고, 어, 아무튼 몇 번 이야기했습니다. 이 인지적 구두쇠는 내가 생각을 많이 하기 싫어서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선입견 같은 걸 가지고 특정 자극을 처리를 한다던가, 음. 예를 들어서 주름살이 많은 걸 보니까 이 사람은 나이가 많은 사람이다 라고 추측을 해봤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이거는 인지적 구두쇠 이론에 해당되는 현상이에요. 우리는 이미 주름살이 많은 사람은 나이가 많은 사람이다 라는 선입견을 가지고 있죠. 이런 선입견을 통해서 생각을 많이 하지 않고 빠른 판단을 내리게 됩니다. 이렇게 빠른 판단을 내리기 위해서 내가 생각을 아끼는 것이 인지적 구두쇠 이론 현상이고, 어, 여기서 가지고 있는 선입견, 주름살이 많은 사람은 나이가 많은 사람이다. 이 선입견은 도식, Schema입니다. 물론 선입견 이퀄 도식은 아니에요. 선입견이 도식보다 하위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도식 안에 선입견이 포함되어 있어. 그래서 선입견도 될 수 있고, 뭐 우리가 뭐 무의식적으로 처리하는 어떤 거가 될 수도 있고, 뭐 이런저런 것들이 모여서 도식이 되는 거죠. 그런데 그 중에서 이제 선입견을 예시로 들어서 도식을 설명하면 어, 많은 분들이 이해를 잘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선입견을 계속해서 예시를 들어가지고 도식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도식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하기 위해서 또 다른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어떤 A라는 애기가, 아이가 있다고 가정을 한번 해봅시다. A의 부모님이 이 A에게 어, 거짓말은 나쁜 거야, 이렇게 어릴 때부터 교육을 시켰어요. 그리고 이 A도 뭐 어떤 거짓말을 한 다른 친구 아이가 거짓말했다가 뒤지게 혼나는 그런 모습도 본 적이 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 A는 이런 경험, 이런 학습들을 통해서 거짓말은 나쁜 것이다 라는 도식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러니까 또 쉽게 말하면 거짓말은 나쁘다 라는 선입견을 가지게 된 거죠. A는. A는 거짓말에 대해서 이런 도식을 가지고 성인으로 성장을 했어요. 그럼 성인이 된 A는 거짓말이라는 걸 떠올릴 때 어, 거짓말은 나쁜 것이다 라는 거를 의식적으로 떠올릴까요? 아니면 무의식적으로 떠올릴까요? 그냥 무의식적으로, 자동적으로 거짓말은 나쁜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 넘깁니다. 이렇게 도식이라는 거는 우리가 뭔가를 빨리 생각하고 빨리 인지적으로 처리하고 결론을 내리고 추론을 하기 위해서 가지고 있는 인지적인 도구입니다. 우리가 거짓말이라는 개념을 떠올릴 때 이게 나쁜 건지 좋은 건지 오랫동안 생각을 하게 된다면은 우리는 뭔가 의사결정을 하거나 내가 추가적인 미래에 뭔가 행동을 할 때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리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도식은 우리의 어떤 추론이나 행동을 할 때 시간을 단축을 해주는 그런 장점이 있죠. 그래서 우리는 도식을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도식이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면 괜찮은데 나쁜 방향으로 흘러가면 좀 문제가 됩니다. 그런 나쁜 방향으로 흘러간 도식을 다시 좀 제대로 잡아주는 게 심리상담이거든요. 뭐 요거는 딴 얘기였고, 아무튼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면서 수많은 경험을 하고 학습을 하잖아요. 우리는 이런 데이터를 모아서 도식을 만들어내고 무의식적으로, 자동적으로 사용을 합니다. 근데 이게 지금 셀카랑 무슨 상관이야 싶죠? 우리는 사실 어릴 때부터 어떤 도식을 하나 만들어냈어요. 바로 젊은 사람일수록 턱 라인이 얇고 조금 나이가 든 사람일수록 턱 라인이 넓다. 요 사실을 도식적으로 학습을 했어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본 사람들이 뭐 그냥 젊은 사람들은 보면 턱이 거의 다 얇고 좀 나이가 든 사람들을 보면 턱이 거의 다 넓고 약간 요런 느낌이라서 우리는 그렇게 무의식적으로 학습을 한 거죠. 어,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를 예시로 들면 저는 어릴 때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를 타이타닉, 로미오와 줄리엣 이런 데에서 처음 봤거든요. 그때 디카프리오는 이랬어요. 근데 지금 요즘 사진 보면 어때요? 막 이렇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는 나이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턱이 조금 넓어지는 경향이 있구나, 요거를 도식적으로 무의식적으로 학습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경향을 누가 교육을 해주지 않고 가르쳐주지 않더라도 우리가 그냥 계속 이렇게 살아가면서 경험을 했기 때문에 그냥 무의식적으로 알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살아가다가 어느 순간부터 셀카의 시대가 도래를 하게 됐어요. 옛날에는 필름 카메라로 막 이렇게 남들이 찍어주고 셀카 찍는 경우가 거의 없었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내가 직접 사진을, 옛날에는 누가 이렇게 찍어줬다면 요즘 이제는 내가 이렇게 찍는 그런 시대가 온 거야. 그러면은 우리는 이런 상황에서 나를 최대한 젊고 예뻐 보이게 찍고 싶어 하죠. 그래서 이렇게 막 다 해보는 거야. 이렇게도 해보고 이렇게도 해보고 이렇게도 해보고 이렇게도 해보고 했는데 이게 제일 예쁜 거지. 그래서 그냥 여기서 찰칵 이렇게 하고 끝난 거예요. 근데 그 이유는 잘 모르죠. 그냥 이뻐 보이는 거야. 위에서 아래로 찍은 게.
사실은 이런 우리가 도식의 영향을 받아서 위에서 아래로 찍는 게 더 이뻐 보이는 건데, 그냥 내가 봤을 때 위에서 아래로 찍는 게 더 젊어 보이니까, 내 도식에, 내 도식에 젊고 이쁜 것에 더 부합을 하니까 이렇게 셀카를 위에서 아래로 찍는 경향이 생겨버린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이걸 의식을 하나요? 그래, 위에서 아래로 찍어야지 턱이 얇아 보이고 젊어 보이고 그렇지. 이렇게 의식을 안 하고 그냥 이뻐 보이니까 그렇게 찍는 거예요. 사실은 도식의 영향을 받고 있는 건데, 이제 아시겠죠? 우리가 왜 셀카를 위에서 아래로 찍게 되었는지. 제가 원래 실생활에서 뭐 이렇게 활용해보세요 이렇게 안 하면 입에 가시가 돋는 사람인데 지금 입에 막 가시가 돋았어요. 이게 이빨인지 가시인지 모르겠어 지금. 근데 도식이라는 개념은 여러분 이제 앞으로 저희 심리학 꿀팁과 같이 하면서 계속 나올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좀 재밌게 이해를 시켜드리려고 오늘 에피소드를 만들었고, 남들한테 지식 자랑도 할 수 있고 여러분도 이 도식, 도식이라는 개념을 알게 됨으로써 하나의 무기가 될 수 있거든요. 나중에 상담이나 나 자신에 대해서 돌아보거나 이럴 때 도식이라는 개념을 안다는 것 자체는 굉장히 좀 도움이 많이 되는 그런 일이에요. 아무튼 오늘도 재밌는 정보를 얻어가셨길 바라면서 또 다음 주 일요일 저녁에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